해봐요.
그러면 제가 눈을 감을 테니까 네 분이서 멤버 한 명을 정해가지고 네, 해주세요.
그래요. 그래요. 그러면
눈을 감으세요.
눈을 감고
눈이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?
<laughs> 쟤 항상 눈 감을 때 부들부들 떤다.
어, 어, 눈을 막 부들부들 떨어.
마그네슘 부족해가지고.
어, 눈을 막 부들부들 떨어. 자, 우리 다들 일단 나와.
그러면 우리 우리 손을 만져보고
손, 손 만지고.
어. <laughs>
어떤 멤버인지
반지 빼,
아,
손등.
아,
반지 빼.
이거 너무 쉽- 나 이거 너무 금방 맞춰.
내 스타일이다.
자, 반지 다 빼고.
<laughs> 자기 금방 맞추네, 웬디 언니.
자,
아니, 손등을 만져보고 하자.
아, 이거 나 너무 나 너무 쉽다. 아니, 이제부터 말하지.
손등 하자.
이제부터 말하지 마. 조용히. 아, 잠깐만, 나 잘 안 보여요. 미안해.
알겠어.
내 왼쪽 말고 좀 앞에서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알겠어.
이게 이게.
아.
자, 눈 꼭 감고.
음. 아, 무서워. <laughs>
자.
뭐가 왔다 갔다 거리는데? 아, 무서워. <laughs> 이렇게 신중한 거 보면은 주연 언니인가? 아니, <laughs> 진짜 이렇게 해서 어떻게 맞춰? 아니, 왜 피해? 다시, 다시. 아니, 네 번째 손가락에 닿는 피부로 어떻게 맞추냐고. 잡았다. 웬디 언니.
아, 아 안다고. 나 너무 쉽다고. 나 손 두껍다고.
아, 뭐야.
남자 손 같다고.
너무 시시해.
아, 진짜.
아, 티엠아이, 티엠아이.
아, 아, 나 너무 쉬워.
아, 아, 언니랑 내가
뭐야, 너무 시시해. 아,
아니,
조금,
언니는 쉬워.
근데 누가, 누가
왜냐면
언니랑 내가
만져도 웬디 언니 손이야.
그래, 난 내 손이야.
좀 만져보자.
봐봐.
웬디네.
<laughs> 나도 내 손 만지잖아.
언니 봐봐, 언니 봐봐.
나야.
웬디야.
웬디야.
아, 그러니까 나도 내 손 만져도 나야.
상품 없어요?
어.
맞췄는데?
그런 게 어딨어.
상품 있어.
없어요.
키위 한 박스 사주자 우리.
악수. 아, 어, 포옹까지 해줬어.
어, 귀에다 욕했어요, 지금.
아이, 다 들리긴 않게 했어. <laughs> 제대로 해봐.
아니, 상품.
아, 아니야, 뭐야. 빨리 와, 빨리.